현재 엘피엘은 데마시아컵이 한창입니다. 데마시아컵이란 텐센트에서 주최하는 중화권 리그오브레전드 대회로 엘피엘뿐 아니라 엘디엘과 다른 중화권 팀, 비프로리그 팀도 참가하는 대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데마시아컵에는 십이월 십사일부터 총 삼십삼 개 팀이 참가해 대회를 진행하고 있는데 십이월 이십일일 현재 팔 강 진출팀이 가려져 이제 팔 강 토너먼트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번 데마시아컵 기간 중에 있었던 이슈들 짚어보겠습니다. 조작. 예선 진행 과정에서 승부조작 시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이지와이 팀의 정글러 로즈와 에스디엑스 팀의 서폿 코노디아가 승부조작을 시도했습니다. 정확하게는 대리게임을 진행하다 적발되었다고 하는데요. 아직 십 대의 어린 나이에 저지른 부정행위이지만 바로 엄격한 징계가 내려졌습니다. 부정행위를 시도한 두 선수는 경기 출전 자격이 영구정지 당하는 징계를 받았는데요. 중국 팬들 사이에서도 징계가 타당하다는 여론이 강하게 형성되어 있고 스포츠맨십을 저해하는 행위가 근절되길 바라는 팬의 입장에서는 비슷한 유혹에 빠질 법한 다른 선수들에게 강력한 경고가 되길 바랄 뿐입니다. 기권. 예선전이 끝나고 십육 강 토너먼트에 접어들며 드디어 스토브리그를 마친 lpl 팀들이 그 전력을 드러내나 싶었습니다만 현재 중국 내 코로나 상황이 너무도 심각하다고 합니다. 엘피엘에서도 무려 다섯 개 팀이 선수단의 확진으로 인해 기권 처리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기권하지 않은 다른 팀들도 사정은 심각해서 확진 여부가 아니라 경기를 할 수 있는지 여부가 문제라고 합니다. 대회 자체는 속행하여 기권팀의 상대팀이 부전승 처리되는 방식으로 진행해왔는데 팔 강에서 기다리고 있던 티이에스가 기권하는 바람에 티티에게 진 비엘지가 팔 강에 진출하게 되는 등 여러모로 전에 없던 진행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압살. 이것이 엘피엘과 하위리그의 격차인가? 십육 강 도중 십구 분 경기가 나왔습니다. 맥스와 비엘지의 경기였는데요. 예선에서 활약이 좋았던 팀이었기에 경기를 보던 팬들은 그 격차에 놀라면서도 비엘지의 강함을 보며 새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보였다고 합니다. 두 세트 합쳐서 순수 경기 시간이 사십오 분도 안 걸렸으니 엘피엘의 위험이었다고 할까요? 이변. 반면 lpl 팀이 아마추어 팀에게 발목을 잡힌 경기도 있습니다. 무려 에프피엑스가 아마추어 팀에게 그것도 이 대 영이라는 깔끔한 스코어로 지고 말았습니다. 에프피엑스를 이긴 팀은 후야티비에서 후원하는 엠오제이라는 순수 아마추어 팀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안 그래도 이 분 콜업만으로 스토브리그를 마친 에프피엑스의 다음 시즌 전망이 더욱 어두워지는 대회가 됐습니다.
그야말로 정상 영업 중인 데마시아컵. 기쁜 소식은 바로 한국인 용병 유칼과 호야 선수가 소속되어 있는 티티의 선전입니다. 지난 시즌 아쉽게 플옵에 오르지 못했던 티티는 이번 시즌 원딜러 후안펑을 영입하며 도약에 대한 의지를 불태웠는데요. 이번 대회 첫 경기로 브이파이브를 잡더니 비엘지마저 잡아내며 당당히 팔 강에 올라왔습니다. 강력하면서 안정감을 갖게 된 bottom과 후반 한타에서 괴력을 뽐내는 호야의 무력으로 무장한 티티의 돌풍은 이십사 일 저녁 제이디지와의 경기에서 또 한 번 시험대에 오르는데요. 추운 연말 빅리그 개막까지는 아직도 삼 주 정도 남았는데 오랜만에 유칼, 호야 선수의 경기를 시청해보시는 것 어떨까요?